독일의 테슬라 제조 공장을 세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독일의 노동 문화와 갈등을 빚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더블유에스제이는 머스크와 독일 노동조합의 대립이 그의 극우 정당 독일 대안당 에이에프디 지지 배경이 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독일 노조는 근로자 친화적인 유럽의 노동 관행을 따르도록 압박하고 있으며 테슬라 경영진은 미국 기술 기업 특유의 고강도 업무 문화를 유지하려 한다며 이러한 문화적 충돌이 머스크가 유럽 정치에 개입하고 최근에는 에이에프디를 지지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다고 분석했다. 머스크는 실리콘밸리 특유의 고강도 업무 철학을 강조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트위터를 인수한 후 직원들에게 고강도 장시간 근무를 하거나 아니면 떠나라는 이메일을 보낸 바 있다. 그러나 그의 업무 스타일은 유럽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지난해 머스크는 테슬라 독일 공장의 병가율이 십오 퍼센트를 넘는다는 기사를 공유하며 미친 것 같다. 조사하겠다고 발언해 논란이 일었다. 이후 테슬라 독일 공장 경영진이 병가를 쓴 직원들의 집을 불시 점검하는 일이 벌어지며 노동 환경을 둘러싼 갈등이 더욱 심화됐다. 독일은 연간 최대 육 주의 유급 휴가를 법으로 보장하고 있으며 유럽 국가 중에서도 평균 병가 일수가 가장 긴 편이다. 독일 금속산업노조 아이지메탈은 테슬라 공장에서 병가율이 높은 이유가 과중한 업무 부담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이러한 갈등 속에서 머스크가 반이민 정책과 규제 완화를 주장하는 에이에프디를 지지하게 됐다고 해석했다. 머스크의 정치 개입이 테슬라의 유럽 지역 판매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지난 일월 독일 내 테슬라 차량 판매량은 천이백칠십칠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오십구 점 오 퍼센트 급감했다. 블룸버그는 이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 가장 낮은 판매량이라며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가 테슬라의 사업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는 증거라고 보도했다. 한편 머스크가 지지하는 독일 대안당 에이에프디는 여론조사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번 총선에서 에이에프디가 이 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가 독일 사회와 경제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